고일 영어 내신 대비 천재 이재영 교과서 일과 문법 강의입니다. 문법 포인트 두 개 있는데 첫 번째 거는 이형식 동사 플러스 형용사 보어, 두 번째 거는 간접 의문문 이렇게 나오는데 그 문법 일에 이형식 동사 플러스 형용사 보어 먼저 볼게요. 이형식 동사란 말 그대로 이형식 문장을 만드는 동사예요. 이형식 문장은 어떻게 생겼냐면 주어, 동사, 주격 보어 이렇게 생겼는데 이 동사 자리에 들어가는 게 이형식 동사이고 이런 동사가 이형식 동사인데 즉 이 얘기는 뭐냐면 주격 보어를 필요로 하는 불완전 자동사이다. 이런 어려운 말은 몰라도 괜찮아요. 시험 포인트가 뭔지 뒤에 볼 거예요. 그런데 이 이형식 동사들에 뭐가 있냐면 stay, 얘는 해석이 어떻게 되냐면 어떤 채로, 뭐뭐 한 채로 있다. feel, 뭐뭐하게 느껴지다. remain, 뭐뭐 한 채로 남아있다. 다음 우리 일과 본문에 나왔던 거 뭐가 있을까요? look, 이런 애들. look, 뭐뭐하게 보이다. 이런 동사들인데 얘가 이형식 동사 플러스 형용사 보어가 왜 시험에 자주 나올 수밖에 없냐면 영어를 얕게 공부하면은 헷갈릴 수밖에 없어요. 왜 그런 건지 이제 봅시다. 이런 동사들이 있을 때 stay, 강하게 있어라. 그러면 강하게 있어라 이렇게 말을 할 때 strong은 강한이란 뜻이죠. 강하게는 여기다 ly를 붙여야 되잖아요. 근데 해석을 할 때 강하게 있어라. 마음을 굳게 먹어라. 이런 얘기인데 강하게 그럼 아 강하게니까 여기다가 ly를 붙여야겠어. 여기 부사가 들어가는 것 같아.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되기 때문에 그러니까 우리가 단어를 외울 때 뭐뭐 하게라고 얘기를 하려면 부사지 이렇게 생각을 할 때 그럴 때 이제 얘가 틀리게 되는 건데 해석할 때 어떻게 된다? 해석은 이렇게 되는 게 맞아요. 근데 이 자리가 보어 자리이기 때문에 뭐가 와야 된다? 형용사가 와야 된다. 보어 자리에는 절대로 부사가 들어갈 수 없습니다. 그거만 기억하면 돼요. 그래서 얘가 시험 포인트가 뭐가 나온지 그 밑에를 보면 형용사 부사 고르기. 그럼 우리는 뭘 골라야 될까? 이형식 동사 뒤에 나왔을 때 아무리 해석이 뭐뭐 하게 라고 될지라도 형용사를 골라야 된다.
그 다음 틀린 부분 찾아서 고치기가 있는데 어떻게 나올까요? 형용사가 있어야 할 부분에 부사를 써놓고 이 부분이 틀린지 아닌지 골라내라 이렇게 하면은 그거를 잘 확인을 하면 되지. 형용사가 아니면은 틀렸다 이렇게 말을 해주면 되는 거고. 시험 포인트가 왜 이렇게 나오는지 밑에 읽어볼게요. 주격 보어 자리에는 명사와 형용사밖에 올 수 없는데 해석은 뭐뭐하게 라고 되어서 부사를 써야 할 것 같다. 우리가 단어를 그렇게 외웠으니까. 하지만 어떻다? 보어 자리에는 부사가 올 수 없다. 뭐가 온다? 형용사가 온다. 부사는 절대 절대 안 된다. 이거를 이제 기억하고 뒤를 봅시다. 일과 본문에서 어떻게 이 문법이 녹아서 나왔는지를 볼 거예요. 자, 일과 본문. 근데 여기가 이제 문법 포인트가 두 개라고 했잖아요. 그 중에 우리가 첫 번째 거를 보고 있는데 교과서에서 찍어준 그 핵심 문법 두 가지의 포인트가 본문에서 녹아 나온다. 그러면 걔는 무조건 서술형으로 나오는 부분이에요. 얘는 어떻게 봐야 된다? 우리가 본문의 모든 부분을 신경 써서 보지만 얘는 거의 외우다시피 해야 된다. 그냥 아예 외워버리면 너무너무 좋고. 그러면 이 부분이 어떻게 이 문법 포인트가 너무 그 일과 본문에 녹아 있는지 한번 볼게요. 일 번 문장 I felt nervous. 나는 긴장되게 느꼈다. 해석이 어떻게 돼요? 뭐뭐하게. 그런데 긴장되게라고 할지라도 펠트 다음에 주격 보어가 오기 때문에 여기는 뭐가 와야 된다? 형용사. worried 형용사. 그 다음 담임 선생님이 너무 엄격하게 보였다. 엄격하게 라고 할지라도 이 감각동사 뒤에 보어 자리에 뭐가 와야 된다? 형용사가 와야 된다. 그 다음 이 글쓴이가 학교에 처음 간 날 친구들은 어떻게 보였냐면 그 반 친구들은 어떻게 보였다? 불친절하게 보였다. 어, 선생님 여기 ly 안 된다면서요. 이게 아니라 ly가 안 되는 게 아니라 뭐가 안 된다? 부사가 안 된다. 근데 이 unfriendly는 ly로 끝나는 몇 안 되는 형용사예요. 그래서 얘가 얘는 괜찮다. 이렇게 ly가 온 게 얘가 부사인데 괜찮다 이게 아니라 얘는 부사가 아니다. 얘 뭐다? 형용사다. 그럼 여기는 함정으로 내기에 너무 좋겠죠. 얘를 얕게 공부했으면은 이 부분은 틀리겠지? unfriendly는 오케이다. 왜냐면 얘는 불친절한이라는 형용사니까. 이해가 됐죠? 삼 번 넘어갈게요. I felt curious. 나는 궁금하게 느껴졌다. 그럼 궁금하게라고 해석이 될지라도 이 펠트라는 동사 다음에 주격 보어로 뭐가 와야 된다? 형용사가 와야 한다. 다음 사 번 문장도 스테이 아까 무슨 뜻이라고 했어요? 떠올려 보세요. 얘기해 보세요. 스테이 무슨 뜻인지. 음, 뭐뭐 한 채로 있다. 그러면 깨어 있는 채로 있다. 깨어 있어라. 깨어서라고 하면 부사가 와야 될 것 같지만 그게 아니라 깨어 있는 이라는 awake라는 형용사가 와야 한다.
다음 오 번 문장 stay 또 나왔죠? stay 뜻 뭐였어요? 뭐뭐 한 채로 있다. 그럼 어떤 채로? 긍정적인 채로, 긍정적이게 있어라. 그럼 긍정적이게 있어라. 이게 긍정적이게, 뭐뭐 뭐뭐 하게 이렇게 해석이 됐어도 뭐가 와야 된다? 긍정적인이라는 형용사가 와야 된다. 어렵지 않죠? 형용사 계속 오는, 오니까. 그다음 felt. 여기는 뭐라고 해석해야 될까요? felt 느껴졌다. 어떻게? 따뜻하게. 그럼 따뜻하게라고 우리가 해석은 잘 하면 되고 대신에 해석은 그렇게 되더라도 뭐가 오는 게 아니다? warmly, confidently 라는 부사가 오면 안 된다. 어렵지 않죠? 시험에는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봅시다. 우리 아까 말했던 것처럼 앞에 페이지에서 말했던 것처럼 형용사 부사 고르기. 뭐가 된다? 형용사 된다. 부사 안 된다. 영작하는 거. 영작하는 거는 쉽게 나오면은 단어 배열하는 걸로 나올 수 있고, 두 번째는 그냥 해석을 주고 영어를 쭉 써라. 문장 만들기 자기가 알아서 다. 됐나요? 그 다음 틀린 부분 찾아서 고치기. 틀린 부분 찾아서 고치기는 부, 그 형용사가 들어갈 자리에 부사가 만약에 들어가 있으면은 아니다. 얘가 아니고 형용사다. 이렇게 골라낼 수 있으면 되는 거고. 너무 쉽다. 그죠? 해석. 해석은 뭐라고 해야 돼요? 뭐뭐 한이 아니라 뭐뭐 하게라고 해석을 잘 하면 되는데 여기서 이제 하나 더 함정으로 나올 만한 게 뭐가 있냐면 이 fully라는 거. fully가 사 번 문장 보세요. If you do, 너는 그렇게 한다. 네가 그렇게 한다면 you can stay fully awake. 너는 fully, 어? 이거 안 돼. 부사니까 안 돼. 이렇게 생각하는 게 아니라 이 fully는 보어 자리에 온 부사가 아니죠. 이 동사 다음에 부사가 무조건 안 된다? 그게 아니라 어떤 자리에 안 되는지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되는데 어떤 자리에 안 됐었어요? 말해보세요. 그렇지. 보어 자리. 보어 자리에는 부사가 안 된다. 뭐가 와야 된다? 형용사가 와야 된다. 근데 보어 자리에는 지금 awake라는 형용사가 왔거든요. 그럼 fully는 지금 왜 있는 거냐면 뒤에 있는 awake를 꾸며주려고. 어떻게 깨어 있는지. 충분히 깨어 있는 거지. 완전히. 이해가 되나요? 그러면 이제 다른 학교 기출 문제들에서 이 부분이 어떻게 문제로 나왔는지 문제 예시를 한번 보고 풀어봅시다. 첫 번째 문제. 다음 글에 괄호 에이비씨 안에서 어법에 알맞는 낱말로 가장 적절한 것은 felt 나왔다. felt 이형식 동사다. 그러면은 여기에 주격 보어에 뭐가 들어가야 된다? 형용사. 얘는 안 되지. 부사니까 안 되는 거예요. 보어 자리니까. 넘어갈게요. 여기 이 부분만 우리 체크할 거니까. 그 다음 문제. 다음 글을 읽고 아래 주어진 해석에 맞도록 밑줄 친 문장 속에서 어법상 어색한 부분을 모두 고쳐, 모두 고쳐 문장을 다시 영어로 서술하시오. 그러면 풀어보세요.
한 군데를 찾았나요? 두 군데를 찾았나요? 정답은 한 군데. 어디냐면 이 look 다음에 very strictly 얘는 안 된다. 뭐가 와야 된다? strict만 오는 거다. look 다음에 unfriendly 된다 안 된다? 얘는 된다. 왜? 얘 unfriendly가 부사가 아니고 얘는 형용사니까 오케이다. 다음 문제 어떻게 나왔는지 한번 볼게요. 두 개 더 볼 거예요. 세 번째 문제. 다음 글에 A부터 E 중 어법파, 어법상 어색한 부분이 있는 것을 모두 고르면 이렇게 했는데 이 밑에 건 제가 잘랐는데 A를 한번 보면은 I felt 너무 쉽다. felt 다음에 뭐가 와야 된다고? ly가 오면 안 된다. 여기는 부사가 오면 안 된다. 얘는 형용사가 와야 된다. 너무 쉽죠? 이러면 어법 문제 이제 다 맞는 거지. 이 부분은. 그 다음 문제 마지막. 다음 글에 A부터 E 중 어법상 어색한 것 두 개를 찾아. 바르게 고쳐 쓰시오. 풀어보세요. 같이 볼게요. 이 문제가 되게 좋다고 느꼈던 이유가 문법 포인트 두 개가 딱 여기에 녹아 있어요. 정답은 B하고 D. felt 다음에 뭐가 와야 된다? curious. 너무 쉽지? 그 다음 얘는 이제 간접 의문문에서 같이 봅시다. 간접 의문 바로 설명할게요. 문법 포인트 두 번째, 간접 의문문. 간접 의문문이란 읽어볼게요. 한 문장 안에서 의문사가 이끄는 절이, 의문사가 이끄는 절, 절이라는 거는 주어 동사가 있는 거예요. 얘가 그 문장의 일부로 쓰이는 경우, 일부. 주어일 수도 있고 목적어일 수도 있고 이런 걸로 쓰이는 경우 의문사가 이끄는 절을 간접 의문문이라고 한다. 그래서 얘한테서 알고 있어야 되는 거는 두 가지인데 첫 번째는 해석을 잘해라, 잘 해야 한다. 뭐뭐인지, 일지, 한지, 할지 이렇게 해석하는 건데 하나만 그냥 알아놔도 우리가 문맥 안에서 매끄럽게 해석할 수 있으니까 뭐뭐인지 얘만 알아두고 넘어갑시다. 그 다음 어순을 알아야 되는데 의문사가 있는 간접 의문문이 있고 의문사가 없는 간접 의문문이 있어요. 근데 이 일과 문, 그 본문의 특징이 뭐냐면 이거가 두 종류가 다 나왔어요. 근데 어렵진 않아요. 의문사가 있으면 의문사, 의문사 없으면은 if나 whether 얘 나오고 뒤에는 어떻게 써야 된다? 주어와 동사, 주어, 동사. 뭐가 아니다? 동사 플러스 주어가 아니다.
그러면 간접 의문문은 또 뭐 때문에 이렇게 헷갈리게 나오냐면 우리가 직접 의문문한테 너무 익숙해져 있어. 예를 들어서 그녀가 어디에 있어? 이렇게 물어볼 때 그녀가 어디에 있어? Where is she? 이거 만드는 건 쉽죠. 그럼 이제 이 부분을 간접 의문문으로 만들어서 이 간접 의문문이 문장의 목적어로 나오게 한번 써봅시다. 어떻게 되냐면 나는 몰라. 그녀가 어디 있는지. 영작해보세요. 나는 몰라. 그녀가 어디에 있는지. 그럼 우리가 이제 해석을 보고 힌트를 얻어야 되는데 뭐뭐인지 어디에 있는지 했으니까 아, 간접 의문문을 써야겠다. 이렇게 보면 되는데 영작 해볼까요? 나는 몰라. 나는 몰라. I don't know. 몰라. 어디에 그녀가 있는지. 어떻게 써야 된다? 의문사 where is일까 she일까? She. Where she is. 이해가 되나요? 간접 의문 어순은 의문사 주어 동사. 의문사가 없을 때는 의문사 자리에 if나 whether를 넣어서 if 주어 동사 또는 whether 주어 동사 이렇게 쓰면 되는데 동사랑 주어 자리를 잘 우리가 눈에 익혀두자. 그래서 시험 포인트는 어순과 해석과 영작으로 나오는데 뒤에 우리가 문제 예시를 볼 거지만 이 부분은 거의 다 영작으로 나왔었어요. 그러면 이 문법 포인트 두 번째 거가 본문에 어떻게 녹아 있는지 볼게요. 일과 본문에는 어떻게 나왔나? 의문사 있는 형태와 없는 형태가 둘 다 나왔다. 그러면 우리 다시 어순을 기억을 해내 봅시다. 의문사가 있는 형태의 어순을 어떻게 썼을까요? 말을 해보세요. 의문사가 있으면 맨 앞에 의문사. 그 다음 뭐부터 온다? 마치 평서문처럼 주어가 오고 그 다음 동사가 온다. 없는 형태는 뭐가 나온다? 의문사 대신에 뭐가 필요했지? If 또는 whether. 얘네가 나오고 뒤에 어순은 어떻게 된다? 평서문처럼 주어, 동사. 동사 먼저 나오는 게 아니다. 자, 그러면 시험에는 어떻게 나오는지 이 작은 박스 먼저 보고 본문을 봐볼게요. 첫 번째, 영작으로 나온다. 해석을 주고 영작해라. 두 번째, 어순 배열. 어순, 어순이 중요하니까. 그 다음 해석. 우리 어순 배열은 여기 위에다가 썼고 해석은 어떻게 해야 된다? 뭐뭐인지, 뭐뭐일지 이런 식으로. 주어 동사 순서 바꿔놓음. 완전 thank you지. 이거는 주어가 먼저 나오는 것만 확인하면 되니까.
됐지요? 그러면 얘를 이제 일 번 문장부터 한번 봅시다. I was not sure. 나는 확실하지가 않았다. 그럼 얘는 뒤에가 이제 간접 의문문이네. If가 나왔고 주어 나왔고 동사 나왔으니까 어떻게 해석해야 된다? 간접 의문문이니까 뭐뭐인지, 뭐뭐일지. 그럼 해석을 해봅시다. 내가 뭐 할지? 내가 adapt, 적용, 아니, 적응할 수 있을지. 어디에? 새로운 환경에 적응할 수 있을지. 어렵지 않죠? 다음 이 번 문장. We talked about. 우리는 이야기했다. 여기가 조금 어려워요. 얘 별표 해놔야겠다. 어떻게 해야 되냐면 what 다음에 주어가 엄청 길어. 그럼 life부터 school까지가 주어. would be가 동사. 근데 얘가 또 나왔어. 전치사가 뭐뭐처럼. 그다음에 뭐뭐 같이. 뭐뭐 같은. 뭐뭐 같은이 더 낫겠다. 그러면 얘를 해석을 어떻게 해야 되냐면 나의 고등학교 생활이 어떠할지, 무엇과 같을지 이거니까 얘는 구문으로 다시 정리를 해줄게요. What A is like 하면 A가 어떠한지. 근데 이제 얘가 앞으로의 일이기 때문에 would가 나온 거예요. What A would be like 하면 A가 어떠할지 미래 얘기를 하는 거니까 would가 얘를 외워놓읍시다. 얘는 무조건 서술형, 무조건 영작. 이 문장 완전 완전 중요. 얘 안 외우면 바보. 바보야, 바보. 얘는 무조건 시험에 나오는데. 됐지요? 이 번 문장 다시 해석해 봅시다. 우리는 얘기했어. 뭐에 대해서? A가 어떠할지 이건데 A 자리에 지금 이 얘가 지금 들어간 거지. 고등학교 생활이. 그래서 나의 고등학교 생활이 어떠할지 에 대해서 얘기를 했다. 고등학교 생활이 어떨지에 대해서 얘기했다. 어렵지 않죠? 얘는 문법이 만약에 이제 문제가 나오면 영작으로 나오거나 would를 여기에 껴가지고 나올 거예요. 마지막 삼 번. That is exactly, 그것이 바로 정확히 뭐다? 내가 어떻게 느꼈는지이다. 의문사, 주어, 동사. 나의 첫 번째 날에.
그러면 문제가 어떻게 나왔는지 한번 봅시다. 봐봐. 다 서술형이지. 얘는 안 외우면 진짜 바보라니까. 이 문장, 이 문법이 녹아 나오는 거를. 첫 번째 거, 위 글에 A에 들어갈 문장을 다음 주어진 단어를 적절히 배열하여 완성하시오. 써보세요, 지금. 뭐부터 찾아야 될까? 의문사부터. 의문사. What. 동사 먼저 그걸 써놓자. 너무 기니까 주어가 would be like. 다음 주어에다 껴넣으면 되는데 뭐가 들어가야 될까요? Life in high school. 그러니까 우리가 시험 시간에 이렇게 고민할 시간이 없으니까 그냥 얘를 외우라고요. 외우라고. 안 외우면 바보. 자, 오른쪽 위 글에 한글 문장을 다음 조건에 맞게 영작하시오. 내가 나의 첫날에 어떻게 느꼈는지, 얘가 지금 힌트를 주고 있다. 어떻게 느꼈는지, 그럼 뭐뭐인지 이거니까 뭘 써야 될까? 간접 의문문을 써야겠지. 근데 여기 선생님 완전 착하신 분이었어. 의문사 how를 사용한 의문사도 주고 간접 의문문이라는 것도 말해주고 일곱 단어로 우리가 맞는지 확인도 할 수 있게 해주고. 그럼 얘를 써봅시다. 내가 나의 첫날에 어떻게 느꼈는가. 의문사를 먼저 시작을 해야겠죠? How 주어 I 느꼈다. 과거니까 felt. 언제? 나의 첫날에. On my first day 또는 뭐 on the first day 이런 식으로 나오겠죠? 일, 이, 삼, 사, 오, 육, 칠 일곱 단어 맞다. 그치? 여기도 이제 외우고. 얘 지금 어, 이거 같은 문제네? 내가 바보네. 이거 같은 문제. 얘는 안 봐도 되고. 마지막 문제. 위 그래서 나는 새로운 환경에 적응할 수 있을지 확신이 서지 않았다. 뭐뭐 일지. 뭐뭐 일지, 뭐뭐 할지 이거니까 뭐다? 간접 의문문이다. 그러면 나는 확신이 서지 않았다. 이 간접 의문문이 뭐라고 했어요? 의문사가 이끌어주는 문장이 전체의 문장 안에서 문장의 일부로 역할을 할 때. 그러면은 확신할 수 있을지. 여기를 이렇게 주자. 얘가 간접 의문문. 그럼 나는 확신이 서지 않았다는 먼저 써줘야지. 써봅시다. 나는 않았다니까 과거형이죠. 그럼 I 얘 하나 지우고 was 얘 썼고 not sure 그 다음에 이제 간접 의문문 not sure 지우고 If 의문사 없으니까 if I could adapt to 어디? 새로운 환경. 이렇게 묶어놨네. The new environment. 환경. 됐나요? 그럼 우리 오늘 했던 거를 정리를 해봅시다. 문법 포인트가 두 개 있었는데 첫 번째는 뭐가 있었다? 이형식 동사 플러스 형용사 보어가 있었다. 그 다음 두 번째 거는 간접 의문문이 있었다. 그럼 우리 외웠던 거 외우고 배웠던 거 지금 떠올려 보세요. 이형식 동사란 뭐였죠? 이형식 문장을 구성하는 동사. 근데 얘가 왜 중요하다? 형용사 보어가 오니까. 그래서 이형식 동사에 뭐 있었냐면 stay도 있었고 기억나는 거 말해보세요. 감각동사 look도 있었고 feel도 있었고 그다음 또 뭐 있었지? remain도 있었고 이런 것들이 있는데 여기 뒤에 뭐뭐하게라고 해석되는 보어 자리에 뭐뭐하게라는 뜻을 가진 부사가 아니라 뭐가 들어가야 된다? 형용사. 그래서 얘를 넣어서 해석하면 뭐뭐하게 있다, 뭐뭐하게 보이다, 뭐뭐하게 느껴지다, 뭐뭐하게 남아있다. 됐지요? 조심해야 되는 거는 그 같은 반 친구들이 보였다, 불친절하게 보였다라고 할 때 unfriendly는 된다, 안 된다? 얘는 된다. 왜? 얘는 형용사니까. 난 간접 의문문. 간접 의문문은 뭐였다? 의문사가 이끌어주는 의문사 주어 동사의 절이 문장에서 문장의 일부 구성 성분으로 사용될 때 얘를 간접 의문문이라고 한다. 그래서 중요한 거 기억해야 되는 거 두 가지 있었는데 첫 번째는 해석이다. 어떻게 해석된다? 뭐뭐인지. 두 번째는 어순이다. 어떻게 된다? 의문사 주어 동사. 의문사가 없을 땐 대신 여기에 뭘 쓸 수 있다? if나 whether. 뭐야 이거? whether. 됐나요? 간접 의문문은 이 둘 다 서술형으로 나올 수 있지만 특히나 간접 의문문은 서술형으로 나오니까 문장 전체로 안 외우면 뭐다? 바보다. 됐지요? 이 영상을 다시 보는 게 아니라 좀 자기가 백지에다 이거를 정리를 해보세요. 그러고 나면 서술형 문제도 잘 풀 수 있을 거야. 그럼 이거 보고 나서 그 본문 해설을 올려놓을 테니까 그걸 같이 보면서 얘가 다시 문장 안에서 어떤 맥락 안에 뭐가 있었는지 확인을 해보세요.